자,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콘도르랜드도 어떻게 플라워를 다 싸그리 긁어서 찾아서 먹기는 했네. 아우, 힘들어라. 자, 다음. 이제 비즈 하나 먹을 차례였나 그랬을 텐데. 이건 뭐야? 좀 커 보인다? 15개. 다 뜯어가라, 이 그지 같은 놈들. 어우, 내 피 같은 플라워. 그래도 100개 남기네. 통통하네, 이 친구는. 기운이 샘솟는다. 영차. 영차 저런 식으로 실제로 말하는 애들이 있을까? 움직이면서. 후, 고마워. 그런데 넌 여기에 있어. MMMM, 뭐 소리야 이거? 비즈를 찾기 위해 여기까지 왔구나. 조금 전에 산 꼭대기 쪽으로 마법사가 날아가던데. 왠지 악당 같았으니까 조심하도록 해. 뭔가 묻더라도 솔직하게 얘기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뭘 물어본다는 건가? 콘도르랜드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인데 뭐 이게? 에? 웬 토템 같은 게 있네? 들어가 봐. 뭔지 모르겠는데 주니어도 같이 나오나? 어떻게 되나? 마귀만 나오나? 어떻게 되려나? 로딩은 좀 제법 긴 편. 아, 이걸 눈앞에서 뺏긴다고. 이건 또 웬 공연장 같은 느낌으로 있는데 제단인가? 주니어도 있구나. 정말로 이 근처 비즈가 떨어져 있나요? 이 근처가 분명합니다만. 귀엽다. 아, 요시가 와버렸죠염. 힘이 장사네. 저걸 통통 건드렸는데 저만큼 움직인다고. 이렇게 빨리 쫓아올 줄이야. 설마 벌써 비즈를 찾은 거냐? 찾기야 찾았지. 내 수중엔 없어도 찾은 건 찾은 거니까. 아, 정말?
없습니다만. 없잖아요. 막 승질내는데. 얼른 비즈가 있는 곳을 알아내도록 하세요. 예, 도련님. 야, 이 새 먹이가 되도록 해라. 갑자기? 주니어는 왜 저기 같이 타는 거야? 새는 뭐 어떻게? 또 공작 시간이야? 빚어주는 거야 하나? 어디서 저 종이 쪼가리들이 계속 날라오는 거냐? 얼굴이 귀엽다. 깡통버드. 굉장히 맨들맨들해 보인다 저 친구. 자석으로 아마 무겁게 해서 떨어뜨려라 그런 느낌이겠지? 알을 싸네. 요시만큼은 아니어도. 얘를 뭐 이러고서 밟아야 되나? 빵댕이로? 어우, 잔인한데 좀. 얼굴을 냅다 찍어버리네. 좀 너무하지 않나? 하긴 뭐 자기 알도 던지려고 낳는 요시인데 이 정도는 뭐. 왜? 패턴은 친절할 정도고. 또 어떡할 거야? 근데 나 자석이 하나 없다? 자석 안 주나? 이거 못 먹지. 아, 아파! 발발발발. 아야, 뭐야 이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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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도망가네? 종이 비행기는 먹을 순 없고 그냥 이렇게 피하면 될 것 같고. 어? 던져도 돼? 베비. 아, 야야야, 지금 못 먹는데 왜 계속 혀를 낼름거리냐? 알은 뭐 먹어봤자 써볼 데도 없을 것 같고. 야, 랄랄랄랄랄라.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일단 여기서 아, 닿는구나 바로. 아야. 그래도 제 몸에 부딪혔을 때는 데미지가 들어오는 판정은 없네. 하트도 넉넉하게 주는데 내 옷이 안 망가지게 최대한 안 맞으면서 하면 되겠고. 그 다음 패턴은 또 찍기야? 비켜 비켜. 아, 열심히 일한다. 아마 여기서도 세 번만 데미지를 주면은 끝나겠지? 오오오오오오오오, 뭐 다른 알록달록한 알들을 낳네. 튀기기도 하고 빨리 가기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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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살짝 트라우마 먹을 뻔했어. 학창시절에 공 못 뺏고 막 가운데 낑겨가지고 그런 거. 판정이 좋네? 꽈랄랄랄라. 아, 아파라. 아, 세대로 끝. 내 돈, 내 돈, 내 돈, 내 돈. 코인도 많이 챙겼고 클리어.
뭐 엉덩이를 막 어떻게 실룩거리면서 춤추는 것 같기는 한데 옷 입은 것 때문에 안 보인다. 꾀하는군 기약해두마. 뭐 여기서 바로 더 뭐 뽑아서 하고 그런 짓은 안 하는구나. 아니 이렇게 도망갈 거면 진즉에 그냥 떨고 뜨리지. 아무튼 예, 태양의 비즈겟. 웬 갑자기 빨갱이? 아, 수고해가는 거야. 앞으로 또 고생하라고 하고. 좀 수지가 안 맞지 않나? 이 나머지 것들은 죄다 여기서 쉬고 있는다고? 파란색으로 물들었네. 그래도 아직 제 표정은 영 아닌데 석판은? 이렇게 초록 요시만 고생하는 꼴은 보고 싶지가 않은데. 이게 다야? 여기서 뭐 포치 찾고 이런 거 없는 거지? 그냥 바로 다음 랜드 가면 되는 거야? 맞니? 말도 걸어지긴 하네. 요신 대단하구나. 자석 붙여 쓰러뜨리다니 깜짝 놀랐어. 비즈 찾기 힘내. 에, 네 친구들은 앞에서 심부름 보게 먹으라 정신이 없던데. 얘는 좀 나은 편이네. 그러면 다음 플라워랜드. 플라워? 아, 또 통일새가 들어있는 것 같네. 자, 내가 요시지. 비즈를 모으고 있다지. 호호호, 나는 크래프튼 할아버지라네. 이 세계에 관한 건 뭐든 알고 있지. 자, 이걸 보게나. 뭐지? 비즈가 나란 곳은 이곳과 이곳과 이곳이라네. 그럼 좀 갖고 오든가. 어느 것부터 모을지는 자네 마음먹기에 달렸어. 힘내도록 하게나. 뭘 주고서 힘을 내라고 하든가. 그냥 말만 힘내라 하는 거는 뭐야. 그리고 지금 당장에는 선택하기보다는 이거 여기 먼저 끝내야 되는 것 같고. 플라워랜드에 온 걸 환영해. 너는 통행세 안 받냐? 여기부터는 길이 두 갈래로 나뉘어 어느 쪽으로 나아가도 괜찮아. 아, 예. 그러면은 모처럼이기도 한데 요시 색깔 좀 바꿔볼까? 알록달록하게 저기 무지개 색깔로 다 있잖아. 빨주노 노초 파남보 다. 그렇지 않나? 옷 입은 거는 저런 식으로 다 개별적으로 입힐 수 있는 그런 건가? 그러면은 색깔별로 하는 게 낫겠다. 아, 다음 빨강이. 너 아까 비즈 들고 그냥 모른 척하고 돌아가는 거 마음에 안 들었어. 옷도 입히자. 어울린다. 됐어. 이번에는 빨간색으로 진행하는 걸로.
이렇게 보스전 하나만 딸랑하고 끝나서 이 정도 시간이면은 다음에는 보스전까지 이어서? 아, 아니다, 아니다. 그러기엔 또 플라워 먹기가 좀 있으니까 아무튼 이어서 하자. 많은 꽃들이 피었어요. 그래도 랜드가 다음 랜드로 넘어왔는데 난이도가 좀 오르려나? 아니, 그래도 기본 스테이지는 힐링 게임 느낌으로 괜찮으려나? 일단 가봐야지. 알 하나 챙기고. 뭐 가자. 지금 뭐 그렇게 신경 쓰면서 할 건 아니고 최대한 잘 먹어가면서 뭐 있으면은 눈치채면은 좋은 거고 안 되면 안타까운 거고. 아이, 뭐야 이거. 아, 쪼르또였나? 저 이름이 뭐였더라? 아무튼 두더지도 이제 여기서 나오는구나. 이번 맵 배경은 화분 같은 건가? 화단? 아니, 플라워랜드니까 그럴 법하긴 하네. 꽃이니까. 여전히 귀염귀염하고. 이런 거, 뭐 이거 뭐 햄스터 그 쳇바퀴 마냥 도는 거네. 어허, 이런 기믹도 있고. 플라워 이걸 다 잡으면서 가야 되는 게 좋으려나? 코인 주는 거 봐서는 잡는 게 나을 것 같네. 아, 맞아. 또 이런 식으로 또 숨겨있고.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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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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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러면 얘도 잡고 가야겠네. 데려가, 내려가. 잡으면 뭐 없는데 저 뒤에 보물상자가 있었네. 보물상자? 선물상자. 레드코인 2개 됐고. 저런 식으로 배경에 있는 거를 놓치기가 생각보다 쉬워가지고. 아, 일단 요 밑에도 하나 플라워 있는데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이거? 던져서 먹으면 됐었겠구나. 멍청하겠네. 아무튼 중간 포인트 한번 찍고 코인도 챙겨 먹고. 알이 없어서 좀 불안한데 일단 먹을 수 있는 건 다 먹고, 알이 필요한 장소가 나오면은 또 보충시켜 줄 테니까 그냥 쭉쭉 가고. 요 쪼르, 일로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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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 위쪽으로 가면은 아마 뭐가 있겠지? 홉, 홉, 없어? 없어? 그냥 지나가는 길이었어? 이런. 저 레드 코인 같은데 갖고 와라. 옳지. 요거, 아, 알이 더 필요한데, 알이 더 필요한데, 어쩌지, 어쩌지. 일단 하나, 둘, 플라워 하나 먹고. 아, 여기 한 있었구나. 샥. 이러면 레드 코인. 아, 됐다. 아우, 후련해. 저 배경에 집이 조금 신경 쓰이는데 아직은 뭐 보이는 게 딱히 없고 하니까 무시해도 괜찮겠지? 괜찮을 거야. 그렇게 믿고 먹고. 또 시간 제한 걸리는 그런 건가? 뭐 없어 여기? 알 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심적으로 편하게. 그냥 풍선 터뜨리기인가? 빵, 빵. 나이스. 생각보다 많이 간단했고, 이러면은 플라워는 꾸준하게 잘 먹고 있지. 이러면 나도 좋긴 하지. 나중에 또 따로 플레이 시간 들여서 더 안 해도 되니까. 아니 근데 저기 포치 찾는 거에서 맵 계속 돌게 하고 그러고, 그 뭐냐 심부름 돌리는 거, 거기서도 저런 거 꽃 같은 거 찾으라 하면은 계속 돌아야 되니까 어차피 뭐 한 번씩은 더 돌기는 해야 되는데, 뭘 신세한탄을 하고 있냐. 하자. 맵 천천히 다 살펴보면서 귀여운 거 보면서 힐링도 하고 좋지 뭐. 게임도 재밌고. 이건 뭔데 이렇게 코인으로 얼굴을 그려놨냐? 조금 기괴한데? 알 보충해주는 데도 있고. 또 열심히 던져야 되는 건가? 뭐냐 이번엔? 뭐야 두더지 게임 나와라. 안 나온대. 빠른 데가. 잘못 던졌어. 됐다. 못 먹을 줄 알고 살짝 쫄았는데, 아, 또 불편해지네, 불편해지네, 불편해지네. 아, 그냥 가, 그냥 가. 어쩔 수 없어. 아이, 옷은 놓쳤지? 감도 안 오는데 어디 구석에서 점프 한번 뛰었어야 됐나? 이런 거 숨겨져 있는 데가 생각보다 있으니까 그냥 대충 가 다니기도 뭐하고 애매하네 또. 뭐 나머지는 뭐 미래에 내가 알아서 해주겠지. 하나 치고, 저기 튤립 모양 뒤에 웬 나비가 날아다니냐? 저거 뭐야? 저건 아마 또 크래프톤이 뭐 좀 찾아와라 하는 거겠지. 넘어가 넘어가. 저 밑에도 플라워 하나 보였고, 입구가 어디야? 여기구나. 반대쪽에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고. 이러면 놓친 건 하나인데 레드 코인이 생각보다 많이 못 먹은 것 같은데 어떻게 되는 걸려나? 여기서 갑자기 확 줄 리는 없는데.
우와. 기캐 이렇게 하고 9개나 비는데 뭐 그것도 미래에 내가 해결해 줄 거니까. 이거 안 올라오나? 아, 이러면 올라오는구나. 아, 여기 레드 코인 많이 주긴 하는데. 아, 코인 하나를 먹고 싶어가지고 저거를 뛰어내려버리네. 일단 알 하나 챙기고 하나 더 챙기고. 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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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 샥. 이런데 몰라, 들어가. 예. 빠빠빠빠빠빠. 기차가 빨간색이라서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하다. 됐어. 그러면은 목숨 되긴 됐구나. 레드 코인 6개나 모자라. 플라워도 한간에, 한간은 뭐야? 중간에 하나 비고 하나랑 중간에 섞어가지고 한간에가 되냐? 뭔 국어야 이게? 하여튼 이렇게 됐고, 남은 스테이지 하나 더 있는 것 같고 뽑기도 있네. 내가 지금 코인이 얼마 있냐? 2,900원? 아, 뽑아 뽑아. 근데 한 번에 150원? 왜 이렇게 비싸? 또 올랐어. 가격이 50%나 인상이 됐어. 미친 거 아니야? 아, 이 양아치들. 이러면 또 코인도 열심히 모아야겠네. 2,000원 넘긴 거 보고 아우 여유 있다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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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드 하나 올라갈수록 저런 식으로 가격이 껑충 뛰어버리면은 좀 그렇지. 쪼르뚜. 뭐야 이게. 튀어나오는 보라색 꽃. 다음은 보라색 화단. 플라워포트. 호박. 맛있겠다. 단호박즙 먹고 싶다 저거 보니까. 파란색 대야. 튀어나오는 노란색 꽃. 플라워포트 핑크. 화단. 커피크림. 그린. 블루도 있으니까 그린도 나오는구나. 됐어. 그럼 쪼르또는 뭐 나중에 다른 요시한테 입히거나 하면 되는 거고. 컴플리트. 이러면 또 다음 담담담 도전 쪼르뚜 퇴치. 보스전 느낌이려나? 근데 플라워 많은 거 봐선 또 모르겠네. 해보면 알겠지. 중간에 아까 했던 거 두더지 잡기 마냥 그런 식으로 하는 걸려나? 아니면 깡통버드 마냥 싸돌아 댕기면서 피하고 그런 건가? 아, 얘 또 다른 거 같네. 이번 어떻게 해야 되냐? 쪼르뚜를 많이 물리쳐라. 뭐 그렇게 하겠다만 어떻게 할 건데? 나와봐. 아, 그냥 계속 자동 스크린이고 나는 그냥 이런 거 다 잡아먹으면 되는 거야?
그런 거 같네. 이런 코인도 챙겨 먹고, 뒤쪽에 있는 건 이렇게 던지고. 아하하하하하. Understand, 이해했어. 그러면 최대한 밟을 건 밟고 먹을 건 먹어가면서, 최대한 먹으면서 코인 코인이란다. 아, 아이고. 알 유지하는 게 좋겠네. 이거 어떻게, 아, 저쪽으로 올라갔어야 됐구나. 망할. 첫 플라워부터 못 먹고, 일단 알은 많이 나왔으니까 됐고, 쟤는 왜 저기서 저러고 있냐. 아, 예, 요거 먹고 가야지. 됐어. 여기도 하나 잡고. 내가 여기 잡았나? 모르겠네. 일단 보이는 쪽쪽 다 어떻게 하면 되겠고. 이거 빨리 펴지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네. 일로. 먹을 수 있는 거 싸그리 먹고, 잡을 수 있는 건 잡고, 저건 밑으로 돌아가서 내려가 있었고. 히히히 히히. 스크롤이 느린 듯 하면서 막상 하려니까 빠른 느낌이네. 위에 있는 거 그냥 이렇게 던져서 잡고. 닿냐 이거? 닿네. 저 위에 있는 거, 아, 이게 안다? 이게 안다. 아이, 망할. 아, 불편해진다, 불편해진다. 너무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이게 안 됐었나? 일단 이거 먹고, 플라워도 먹고, 뒤에 저기 선물 상자 치고, 됐지? 밑으로 또 내려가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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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됐고, 하트도 또 채워 먹고. 근데 코스튬이 회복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런 건 없나? 중간 세이브를 찍어야지 회복이 됐었나? 그랬었지 참. 또 여기 또 먹고, 이렇게 챙겨 먹을 수 있는 건 다 챙겨 먹고. 저 빨간 거 잡아야 된다. 빨간 거 잡아야 된다. 빨간 거 잡아야 되는데 알이 없네. 아, 세상에. 아, 까비. 아, 도도지에 정신 팔려가지고 밑에 있는 플라워도 못 먹었고 개판 났네. 중간에 한번 떨어져가지고 알 많이 잃어먹은 게 이렇게 난리가 나는구나. 아, 혀 내밀었지 않았냐? 왜 못 먹었냐? 던져. 이거 쿠션으로 콤보가 안 되나? 안 될 것 같네. 일단 10원. 일로. 아이. 아, 내 코스튬. 내 기차. 에이, 되는 게 없네 진짜. 저걸 어떻게 잡아 내가. 아, 여기서 잡을 수 있겠다.
야, 알랄랄랄랄랄랄 알랄랄랄. 아, 짜짜. 됐다. 후, 저기 5마리구나 하나에. 됐어. 레드코인도 다 챙겨 먹었고. 조건 달성된 건가? 제일 많이 그걸로? 몰라? 들어가봐. 아, 근데 옷을 날려먹었네? 앞으로 뽑기 있던 쪽으로 돌아가면 리필이 됐으려나? 아, 근데 이게 이렇게 그냥 부서지고 만다고? 좀 그렇지 않나? 아니 뭐 맞은 내가 잘못한 거긴 한데 중간에 놓친 거는 뭐 나중에 다시 먹으면 된다 치고. 아, 옷 깨진 게 많이 신경 쓰이네. 넘겨봐, 넘겨봐, 넘겨봐. 옷 좀 보자. 일단 어떻게 제일 높은 조건 75마리 잡기는 됐고, 갈림길이랬지 참. 갈림길은 갈림길이고 얘는 또 일 시키려고 하고, 포치들도 뒤에서 어서 오라고 기다리고 있고, 시간도 그럭저럭 적당한 것 같으니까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